안녕하세요. 만가지 추임새를 정복하는 남자 만추 이봉규의 댄스 댄스 레볼루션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요 시간은 소중한 나의 점심시간에 일 처리해달라며 깨똑 보내는 팀장님 때문에 아우 stomach ache 소화가 안 됐다는 분들, 그리고 방학한 아들내미 딸내미 삼시세끼 밥에 간식까지 챙기느라 머리에서 스팀이 올라오는 분들 모두 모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탑승하고 나면 스트레스 제로가 되는 마법 같은 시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올라타셨습니까? 올라타셨나요? 자, 그럼 high tension 댄스 music과 함께하는 무아지경의 댄스 타임, 만추 이봉규의 댄스 댄스 레볼루션 텐션 열차 출발합니다. 쭉쭉! Yo, let's get it. 이어지는 트랙 DJ DOC Boogie Night. Put your hands up. 봉팔님들 put your hands up.
월화수목금토일 중 내가 제일 좋아하는 Friday 이 밤이
우리 TOP 명함 기획님 어제 오늘도 탑승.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보세.
이 시간 우리 봉팔님들과 함께 신나게 놀아보는 거예요. Party people!
약간은 짧은 나의 말투 빗나가는 녀석들의 질투.
아이디 나이스님 탑승 완료.
모두 손들어 이렇게 흔들어 신나면 소리 질러.
호! 울랄라. 휴대폰 뒷자리 7741 눈꽃마녀님도 탑승. 울랄라 울랄라. 서부산 지부장님, 순천 지부장님, 이혜숙님, 현우경님, 민트님도 탑승 완료. Let's do it. Groove, groove, keep on grooving.
여기도 저기도 마치 미로 같은 삶 속에 피곤함에 지친 그대들 뒤로
약은 약사에게, 텐션은 봉디에게. 텐션 열차 어서 탑승 바랍니다.
오는 음악 속에 널 맡겨 여기 오늘을 위해 party song 이제 우리들의 밤.
Groove, groove.
그래 거기 everyday 반복된 일상의
허규님, 너튜브에서 정승호님 어서 오십시오.
타짜가 떠줄게. 1, 2, 3, Here comes the DJ DOC Funky Party. 모든 게 날아가는 이 순간이.
Come on. 이 리듬을 맡겨보세요. 내 몸을 맡겨보세요. 이 리듬에.
Break it down. Let's go. 허니정님, 아까 탑승 완료. Let's do it, do it, do it, do it. 왜 아직도 가만히 계세요?
끝난 줄 알았지. 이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내일이 지구가 망한다 해도
아직도 집에 있는 소파, 침대와 한 몸이십니까? Let's get it. 일어나세요. Get it, get it. Get up, get up. 9134번님 입장합니다. 저 39밖에 안 됐는데 old한가요? 전혀요. 어떤가요에선 모두가 young해지는 시간. Let's go! Yo, Friday afternoon. 여기는 이봉규의어떤가요? Come on! Let's do it, do it, do it, do it. 나무늘보님, 둥이맘님도 탑승 완료. 아예. 여봉파오 뭐해요? 함께 놀아요.
오, 지드래곤.
Hey yo, Great Park, 뭐야?
딱히
오늘 파티 있는데 같이 갈래요?
책임질 거야?
Yeah.
한번 놀아볼까?
출발!
오늘 밤 나 바람났어. 친구 따라 강남 갔어.
인천 청라에서 6796번님, 하숙생맘님, 남양주 지부장님, 선희동 랄랄라님도 탑승 완료.
광해도 가는 신나는 분위기 우린 지금 야단.
바람났어?
난 바람났어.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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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나 바람났어.
미안해.
엄마.
용서해 엄마. 오늘 밤 전화 다 꺼. I'm on fire.
우린 좀 바빠. Hey 민서 아빠 웃어봐 하하하.
불타는 불금, 우리 봉팔님들 어디에서 이 방송 듣고 계십니까?
난 바람났어.
함께 바람날 시간, 어서 탑승 바랍니다.
난 바람났어.
사무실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운전하시는 분들은 손가락 까딱까딱 준비해 주시고,
Saturday night.
다시 한번 미친 듯이 놀아보는 겁니다. 1, 2, 1, 2, 3, 4. Party people! Everybody, make some noise.
오늘 밤도 바람났어. 친구 따라
이봉규 어떤가요? 실시는 실시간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너튜브에서 이봉규 어떤가요? 검색해 주시고 레인보우로 또 함께 하실 수 있어요.
발바닥에 불이 났어. 정신 나간 우리라서 나 오랜만에 물 만났어. 물고긴 줄 알았어.
매력이 넘쳐 스타일 멋져.
아 swag, 아 swag.
동해도 번쩍 서해도 번쩍.
이런 남자들 만나봤어?
우린 바람났어.
뿌뿌뿌뿌뿌뿌뿌뿌.
우린 바람났어.
서면에서 리듬 타면서 2452번님 탑승 완료.
우린 바람났어. 우린 바람났어.
우리 아가도 탑승했어요. 아가봉팔 9134번님의 자녀분 탑승 완료.
오늘 같은 Saturday night 미친 듯이
Saturday night. 지금은 Friday afternoon.
Ooh baby,
우 baby, 하늘을 날아볼까요?
내게로 한여름의 party tonight 뛰어 높이 가는 거야.
Party people.
Ooh baby, ooh baby, 하늘을 날자.
늦바람 났어.
자, 어떤가요? 본격적으로 텐션 열차 달립니다. 문 닫습니다.
오빤 강남스타일.
빠른 주행을 위해서.
강남스타일.
Let's go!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BSY 강남 스타일. 여기는 오목교 스타일.
나는 선어해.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선어해.
사나이.
커피 식기도 전에
나는 텐션 넘치는 사나이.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선어해. 그런 선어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아름다운 2022년 1월 7일 우리 다 같이 말춤 한번 춰볼까요? 말춤.
준비됐나요? 가볼까요? 이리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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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오빤 강남스타일.
목동 스타일.
강남스타일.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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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여긴 목동 스타일.
Sexy lady.
오, 오, 오.
오빤 강남스타일.
너튜브에서 파월레고님, 이혁재님도 말춤 부탁해요.
성숙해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여자.
그래요. 우리가 놀 땐 놀 줄 알아야 됩니다.
머리 푸는 여자.
자, 봉팔님들 아직 이거 끝나고 한 곡 더 남았다는 거 지치지 말아요.
가렸지만 웬만한 노출보다 야한 여자. 그런 나는 선어해. 점잖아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선어해.
사나이,
때가 되면 완전 미쳐버리는 선어해.
사나이,
근육보다 사상이 울퉁불퉁한 그런 선어해.
사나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아이디 유민짱님, 윤희호님, 충장로에서 신정호님 말춤 부탁드립니다. 말춤 준비됐나요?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갈 때까지 가보세요. 뛰어보는 겁니다. 이랴 이랴.
오빤 강남스타일.
헤이!
강남스타일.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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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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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오빤 강남스타일.
에이, 섹시 봉디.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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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오빤 강남스타일.
에이, 섹시 봉디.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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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1028번님은 향동 스타일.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그래요, 우리 텐션은 다 아는 봉팔님들이시잖아요.
그 위에 나는 놈.
싸이의 강남스타일 마지막 후렴 지금 바로 들어갑니다.
뭘
마지막 이랴 이랴.
Sexy lady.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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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오빤 강남스타일. Sexy lady. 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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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
자, 말춤 췄던 그 두 손 내리지 마세요.
오빤 강남스타일.
내리지 마세요. 그대로 고정. 크로스 했던 손 원상복귀. 자, 셀프 수갑 채워줍니다. 셀프 수갑 채워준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시죠? 자, 선풍기 만들어주세요. 선풍기! 천천히 돌리다가 약풍, 중풍, 강풍으로! Come on!
이에요. 초련.
난 그냥 좋았어. 네 앞에만 서면 요즘 내가 왜 이러는지 나도 몰라. 네 생각만 하고 자꾸 보고 싶고 틈만 나면 난 너를 만나고 싶어.
Come on.
점이야 누군가를 내가
병원에서 여우어림 듣고 계시고요.
좋아하는 게 너와 약속하면 기분이 들떠 난 몇 번씩 거울 앞을 서성이고
구준엽 come on.
볼 때면 항상 언제나 너에게 다 사주고 싶고 사소한 액세서리까지 모두 다 예쁜 걸 보면 항상 너를 먼저 떠올려. 바다가 보이는 분위기가 좋은 멋진 카페를 우연히 알게 돼도 제일 먼저 네 생각을
자, 후렴 나옵니다. 1절 후렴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텐션 열차. 더 빠르게 뿌뿌뿌뿌뿌뿌뿌뿌.
내 눈엔 오직 너만 보여. 내 자신조차도 주체할 수 없는 이런 감정이 사랑인가.
오래오래 오.
난 지금 웃고 있어.
One more time.
너만을 생각하며 언제나 네 곁에서
오래오래요.
너와 함께 할 거야.
막간을 이용해서 어떤가요? 폭죽 발사. 다시 한번 손목 회오리 만들어주세요.
난 너무 아쉬워 널 바래다 불어 한 정거장
그래요, 아쉬우시죠? 클론 초련이 마지막 정거장이라는 거.
너와 걷고 싶
종착지까지 1분 30초가량 남았습니다.
밤이 깊어가는 게 아쉬워서 집에 돌아오면 네 생각을 하며 어느새 난 또 너에게 전화를 걸어. 할 말도 없는데 이 얘기 저 얘기 몇 시간씩 또 너와 얘기를 나누.
구준엽 come on.
다리 창가에 머무는 아침에 눈 뜨면 제일 먼저 널 생각하고 오늘은 널 만나 또 무엇을 할까 콧노래 부르면서 즐겁게 샤워를 해. 재밌는 영화를
자, 우리 전국에 계신 붕팔님들의 함성 소리 들으면서 2절 후렴 들어갑니다. 준비하세요.
즐겁게 쇼핑을 즐기며 깜짝 놀라게
에브리바디. 전방에 4초간 함성 발사.
내 눈엔 오직 너만 보여. 내 자신조차도 주체할 수 없는 이런 감정이
오래오래요 부탁합니다.
난 지금 웃고
One more time.
너만을 생각하며 언제나 네 곁에서 너와 함께 할 거야.
네, 언제나 우리 봉팔님들 곁에서 오래오래 함께하겠습니다. 여기는 CBS 표준 FM 이봉규의 어떤가요? 뻥뻥뻥뻥뻥 뻥뻥 뻥뻥뻥뻥뻥 DJ DOC Boogie Night 지지 박봄 바람났어 싸이 강남스타일 클론 출연까지 내정거장 오늘도 완벽하고 안전하게 운행했습니다. 열차 정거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시는 곳까지 안전하게 돌아가시고요. 4953번님, 봉디 새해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좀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났는데 어떤가요? 음악 덕분에 이렇게 위로를 받아봅니다. 새해 시작부터 안 좋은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올해가 끝나기까지 계속 안 좋은 일만 있겠습니까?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너무 계속 걱정만 하다 보면 걱정이 걱정을 낳는 법 아니겠습니까? 편하게 생각하시고 가끔 이렇게 어떤가요 찾아주셔서 음악 즐겨주시면 그걸로 되는 겁니다. 그냥 바람처럼 보내세요. 현빈맘님은 봉디 너무 흐느적 흐느적거린다고. 예, 제가 뭐 전문 댄서는 아니니까요. 그저 저는 이제 30대 중반의 아저씨입니다, 사실. 클론 초련을 회오리 춤을 더 열심히 춰보고 싶었는데 사실 제가 어제 그 셀프 세차를 하다가 그 앞에 세차하는데 영하니까 물이 녹아 있잖아요. 아니 얼어 있잖아요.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손목을 세게 부딪히고 넘어지는 바람에 손목이 안 좋았는데 예, 부상 투혼으로 한 10바퀴는 열심히 돌려봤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자, 저희 텐션 열차 2022년 새해에도 절대 멈추지 않고 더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지난주보다 빠르게, 더 빠르게 우리 봉팔님들의 텐션은 저희 어떤가요? 텐션 열차가 책임집니다. 이봉규의 어떤가요? 이 8글자 꼭 기억해 주세요. 안녕히 계십시오.